나한테 묻는 거야?
어. 지금 자기랑 나랑 둘밖에 없는데 누구한테 물어봐요? 혼자, 혼자 떠들어. <laughs> 지금 어디 가요? 가는 데는 알고 가야 되잖아.
알룸락.
알룸락 가요? 비 안 와서, 비, 아, 어제 그제 비 조금 내렸지? 아, 물 좀 있겠네. 알룸락 어디가 좋아서 가고 싶- 싶어요? 어떤 점이 좋아? 우리 알룸락 몇 번 갔잖아. 근데 비 온 다음에는 항상 알룸락 가자 그러대.
물, 물이 있으니까.
하긴 근처에 물 많은데 좀 드물긴 한데 알룸락 위치가 어디예요? 이 산호세 어느 쪽이에요? 나는 이게 동서남북을 모르겠더라, 산호세.
이스트, 이스트 산호세구나.
이스트야? 이스트 산호세야? 어. 나도 사실은 알룸락 좋아. 갈 때마다 좋았던 것 같아. 거기 위로 올라가면 산도 울창하고 또 집들도 예쁘고. 한번 가자. 가보자. 오늘 어떤가? 여전히 좋은지. 아, 산호세 다운타운이지. 이쪽 옆에. 다운, 다운타운 별로 크지는 않은데, 그지? 오늘 차 별로 없네. 참, 그냥 눈으로 보면 예쁜데, 이렇게 비디오로 찍으니까 너무 멀어서 잘, 그 산 푸릇푸릇 이제 올라오는 게 안 보인다. 아, 이거 차 너무 흔들려. 좀 가까이 가면 좀 보일려나? 아유, 이쁘다. 푸릇푸릇 올라와서. 언덕에 이렇게 집들 있는 것도 이쁘고. 아, 좀 확대해서 찍으니까 좀 보인다.
아유, 어쩜 저렇게 옹기종기 그냥. 어, 이렇게 보니까 집이 엄청 많네. 어, 마스코트. 시끄러, 시끄러워요.
경찰차다.
잡혔다. 경찰차다. 뭐야? <laughs> 폐차 위기야. 이게 산으로 올라갈수록 집이 좋지, 자기야. 오늘 좀 조심해야 되겠다. 왜 이렇게 경찰차가 많아? 아까도 누구 어느 차 하나 걸린 것 같고. 자, 이제 알룸락 거의 입구예요. 아, 그래도 저번에는 비 흐리고 왔을 때도 좋았는데 맑으면 다니기는 더 좋지. 이렇게 멀리서 보는 게 더 좋을 때가 있어. 그지, 자기야? 이 옆에 차가 view를 가리네. 빨리 가라. <laughs> 차 많나 봐. 오늘 날씨 좋아져서 다 나왔나 봐. <laughs> 우리 그때 여기서 빵 사지 않았나? 여기 아니야, 자기야? 인도네시아 빵. 베트남 빵이었나? <laughs> 여기 근데 알룸락 산 밑에는 치안이 별로 안 좋다고 그랬지, 자기야? 여기부터가 이쁜 것 같아. 그지? 그 앞에 차 없다. 앞에 차에서 계속 view를 가렸어. 그래서 내가 안 찍었어요. 야, 노란 꽃 잔디에 피기 시작해서 너무 이쁘네. 조금 확대해서.
차 주차할 데 있을지 모르겠다. 아니면 그때 그 할머니? 어디였지? 어, 다 왔네.
아, 이게 뭐야.
입구에. 뭐 또, 또 막아놨나 봐.
야, closed due to hazardous condition, do not enter.
어, 정말? 음, 그때부터 계속 막아놨나 보다. 뭐 공사하나? 어디? 아, 비 와서, 아, 산 허물어졌네. 아, 음. 와, 집 좀 많이 나왔다, 저기야. 인테리어도 있었고, 아까 저기. 많이 나온 건 아닌가? 한두 개 나온 건가? <laughs> 하도 집이 안 나와서,
자전거도 많이 타네.
어, 자전거 타도 좋겠다. 근데 여기 자전거 도로는 없네. 위험해, 위험해. 자전거 도로 없으면 위험해요.
옛날 차를 치지, 이거.
응? 내가 오는 줄 알았나? 돌리니까 왔네. 올드 카. 진짜 자전거 타는 사람 꽤 보인다. 이게 어떻게 좀 잘 찍어야 되는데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잘 안 되네.
언덕 위에 진짜 되게 비싼 집들.
그러니까. 와, 새로 싹 renovation 했다.
여기 골프장이야.
그러니까 옆에 골프장이지. 여기선 안 보인다. 이따 갈 때 한번 찍어봐야지.
골프장 view야.
그러니까 여기 완전 저 이 집들 다 골프장 view네. 와, 보이나? 안 보이나? <laughs> 자, 올라간다. 자, 올라갈수록 이제 집들이 달라지죠.
야, 이 집은 뭐 야자수가 그냥. 아, 그래도 나는 이쪽 알룸락에서는 못 살 것 같아. 답답할 것 같아요. 너무 멀어. 집에서 십, 십오 분 걸리나, 자기야? 얼마 걸렸지?
네, 다쳤네.
다 찼네. 여기다 세워도 되기는 해. 일렬 주차로. 주차할 곳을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어. 크지는 않네. 아담하다, 아담해. 야, 근데 집에서 가깝게 이렇게 골프장 있으면 골프 치시는 분들은 좋겠어요. 오케이. 아, 트레일이 막혀서 이제 다른 데로 가보는 거야. 어디가, 자기야? 이름이 뭐야?
몰라.
모르겠어? 일단 가보고.
저 내리막길 조금.
이제 내리막길에, 어, 자전거 조심조심. 역광이라서 안 보인다. 예전에 모건힐 거기 조인했을 때 이 에버그린 여기 왔었지 한번. 근데 진짜 단지 이렇게 조성돼 있는 거 보면 분위기 완전 틀리더라. 몰라, 거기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진짜 에버그린 그쪽이야?
응.
우리 여기 옛날에 한번 왔었어 진짜? 근데 왜 난 기억이 안 나지?
그런 것 같아. 길이 좀 익숙해.
그래? 어, 깔끔하네. 근데 그때 내가 에버그린 스포츠 센터 갔을 때는 이렇게 진짜 산 언덕이라서 너무 깨끗하고 좋더라고. 진짜 길 찾기도 너무 쉽고 도로 너무 잘 닦이고 이 분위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 <laughs> 더 들어가야 되는 거지, 산 쪽으로.
아, 더 들어가야 돼.
날씨가 맑아서 좋긴 한데 이렇게 역광일 때는 사, 비디오 못 찍겠다. 풍경 좋아도. 와, 여기 노란 꽃 완전 피었다. 한 삼 미터에서 그런가? 어, 나 이 꽃 너무 좋잖아. 봄에만 볼 수 있는 풍경. 아이고, 꺾어지네.
좀
근데 잘 안 보여? <laughs> 내가 이거 핸드폰 카메라로 찍으니까 그런 거. 요새 핸- 요새 신형 핸드폰이 아니잖아, 내게. <laughs> 아이고, 이쁘네. 내가 에버그린 이쪽 좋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지, 내가. 언덕 위에 그림 같은 집들. 저 위로 올라가야 더 좋을 텐데. 내 핸드폰이 흔들림 방지 기능 있나? <laughs> 야, 그때 분위기 확 나오네. 내 그때 너무 인상적이었었거든. 미국 처음 왔는데 이렇게 도로 깨끗하게 깔려있고 집들도 너무 크고 대저택이고 이렇게 산의 풍경도 너무 좋고. 그때 시합에서 이겼어. 티나랑 시합에서 그때. <laughs> 프라이빗 클럽이라서 음식이랑 뭐 와인이랑 엄청 준비를 많이 했더라. 그래서 한참 놀다 왔어.
저기 뭐 사원 같은 게 있네.
어, 사원 같은 게 있네? 보이나? 좀 가,
학교인데 되게 엄청 크다. 무슨 학교인지.
여기 학교도 엄청 좋다. 에버그린 이쪽 학군도 괜찮을걸? 저 사원 있는 거는 좀 싫어할 수도 있겠다. 주민들이. 아닌가? 이 미국은? 여기 한국 같은 경우에 무슨 사원 있고 이러면 엄청 싫어하잖아. 보기에는 좋다. 여기가 싱글 하우스긴 한데 커뮤니티가 있는 그런 이렇게 단지처럼 구성된 데도 많대. 내가 그때 처음 거기 에버그린 스포츠센터 가는 거라서 좀 헤맸었거든. 근데 헤매도 즐거웠었어. 길이 너무 예쁘고.
저기는 집이야 뭐야 저기? 딱 하나 딱 있는 뭐야?
센스타.
스타. 아, 스타. 좀 서봐. 이쁘다. 나 저 노란 꽃, 잔디의 노란 꽃은 이 봄에만 볼 수 있는 거야. 이게 오월만 지나도 저 꽃들이 다 져버리더라. 너무 뜨거우니까.
여기서 이제 꼬불꼬불 가네. 이거 뭐 제대로 가는 거 맞아?
<laughs> 어디 가는지 몰라?
어, 몰라.
그래, 이랬어. 그때. 이뻐, 이뻐. 그때도 봄이었거든. 아직, 지, 지, 그때 삼월이었나? 근데 지금 와, 지금 이월인데도 이제 꽃이 피기 시작했다, 자기야. 이뻐, 이뻐. 아, 이쁜 게 이게 카메라에 다 전달이 돼야 되는데 너무 이뻐요. 아니야, 삼월달이 더 이쁘긴 한데 지금 파릇파릇 올라오니까 저기 뭐 다 또 하우스야? <laughs> 대저택들 있네. 와, 이건 뭐야? 뭘 재배를 하네? 이제 꼬불꼬불 올라가네요. 여기 울타리 쳐놨다. 아저씨, 백마, 백마가 있네, 말이. <laughs>
야, 아래 봐봐.
아래 안 보여요.
여기 밑에 다 보인다.
그러게.
Bay Area 다 보인다.
와, Bay Area 진짜 다 보이네. 이따 내려올 때 한번 찍어보자.
찍어봐, 찍을 수 있어.
안 찍혀요, 지금. 안 찍혀.
그런데
언덕 위에 푸른 집. <laughs> 이렇게 보이는 것만 잘 찍어도 돼. 보이는 것도 내가 제대로 못 찍는 것 같아. <laughs> 거의 대관령 넘어오듯이 넘어왔네. 아, 이렇게. 멀미 좀 났어요. 울렁울렁.
안 보인다. 와, 어쩜 이렇게 길이 꼬불꼬불 높게 쭉 돼 있네.
어, 씨.
와, <laughs> 와.
이거 이제 봐봐.
오랜만에 이렇게 높이 올라오네. 어, 야, 위험해. 어, 하늘 닿았는데, 지금?
어.
오, 오, 와.
아, 이런 데인 줄 알았으면 안 왔지.
안 왔어? 너무 좋은데? 풍경이?
어, 무슨,
어, 운전하기 너무 힘들어. 와, 뭐야, 여기.
아니, 무슨 경사가 한 사십오 도 넘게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이야.
와, 어, 조심해야 되겠다, 자기야. 조심조심. 기름 조심.
기름도 없는데.
기름, 기름 없으면 어떡해, 자기야. 간당간당하네. 야, 이 경사가 몇 도야? 진짜 사십오 도, 오십 도 되는 것 같다.